안녕하세요. 아투연 부동산 장현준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이일 수요일 아투연 부동산 이 호점 브리핑 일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신규 물류센터, 지식산업센터 관련해서 이제 경기도 이천에 갔다 왔고요. 그 이제 용인쯤 왔었을 때 이렇게 고속도로가 있는데 생각보다 조금 안개가 되게 뿌옇게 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내비상에 한 시간 정도 걸렸었는데 실질적으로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현장 인근에 도착했고요. 주변에 둘러보니까 부동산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주변을 조금 살펴보니까 거의 이제 원룸에, 원룸 이제 옥상이죠. 옥상이나 이제 일 층 부근에 관리자분들 연락처가 많이 있어서 굳이 부동산이 없겠다 싶더라고요. 여기 이제 지산마트라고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가 또 이제 경로원 같은 거고, 이쪽에는 약간 뭐 피씨방도 있고 식당이 좀 간단하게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이제 청강문화산업대학교가 있고요. 조금 시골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지산 원룸 이렇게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연락처가 많이 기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은 조금 모자이크 처리를 했고요. 씨유는 어디를 가도 있더라고요. 뭐 저희 이제 강서에 있는 한강 지티타워 아투연 부동산 옆에도 씨유가 있지만 거의 제가 임장 가는 현장에는 거의 다 씨유 편의점이 있더라고요. 그만큼 뭐 점유율이 높다는 거겠죠. 이렇게 청강문화산업대 이제 입구 쪽인데 이거를 제가 걸어서 올라가 보려고 하니까 너무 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량으로 한번 올라갔다 보니까 꽤 가파라요. 그래서 만약에 차량으로는 한 삼 분, 도보로 가시면 한 이삼십 분 걸리겠더라고요. 그리고 사진에는 없는데 이제 정문 이쪽 부분에 스쿨버스 같은 게 많이 있어요. 뭐 잠실, 부천, 양재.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통학을 하시는 학생도 많고 이렇게 뭐 거주를 주변에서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 통상적으로 거의 이렇게 주변에 거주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통학하다가 지쳐서 이제 이렇게 자취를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피씨방 또 이렇게 별도로 있고 이렇게 카페도 있고요. 이렇게 원룸 관리인 연락처가 있다 보니까 직거래가 주로, 그래서 부동산이 없고요. 좀 더 또 위로 올라가 보니까 지선 리조트가 있어서 한번 올라가 봤는데요. 이렇게 영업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제 한창 이제 막 제초 작업이나 이제 조금 설비 같은 게 망가진 것도 있으면 그걸 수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지산 리조트 인근에도 이렇게 원룸 리조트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겨울에 조금 활성화가 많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횡합니다.
네, 이렇게 둘러보고 나서 이제 또 물류센터 부지랑 이제 지산 물 이제 지식산업센터 그 예정 부지 한번 가는 길에 복권 판매점이 있어서 만 원어치 샀는데, 네, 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디야랑 이렇게 물류센터가 있고, 이렇게 엘에프몰에서 운영하는 물류센터도 있고요. 이제 이런 게 이제 직원분들 실어 나르는 이제 그 출퇴근 버스거든요. 이제 이천 같은 경우에는 물류센터가 많이 이제 존재하다 보니까 서울이나 뭐 경기권역 쪽, 네, 이렇게 출퇴근 버스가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네, 어딜 가도 거의 뭐 발에 박힌 게 물류센터고요. 트럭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이제 트럭들이 워낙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좀 대기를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쪽에 들어가는 이제 트럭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에 이렇게 물류센터가 많아서 추가로 뭐 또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가 끝나기는 거의 끝나는 분위기지만 그래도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택배 편안함을 알다 보니까 그만큼 또 택배 수요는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천에 뭐 한 두세 곳 정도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쿠팡이 일단 거의 독보적이고요. 이마트 있고 씨제이 있고 이렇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부동산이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이제 이것저것 여쭤보다가 뭐 주변에 있는 이제 하이닉스도 여쭤봤었고요. 이제 이런저런 호재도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개발 계획이지 말 그대로 확정된 사항은 아니라서 그냥 네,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이닉스 그때 한창 호재가 있었을 때 투자자분들이 되게 많이들 오셨었대요. 그래서 그때 많이들 투자를 하셨었는데, 근데 이제 호재 이제 그 분위기 나오기 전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시는데, 이제 아무래도 호재가 발표되고 나서 통상적으로 다섯 배에서 최대 열 배까지 늘어났다 보니까 조금 더 그 구간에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좀 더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셔야 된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하이닉스 자체적으로 이제 숙소를 지원해주거나 그 지자체 용인이나 이제 이천시와 협의해가지고 주거단지를 형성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 원룸 수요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아르바이트나 뭐 인턴분들이 이제 대부분 주로 일 것 같고요. 주변을 둘러보다가 이제 마장 신도시가 있어서 한번 이렇게 둘러봤는데 그때 밥을 못 먹어가지고 조금 한 세 시 반쯤 이렇게 롯데리아를 가서 먹었죠. 확실히 근데 이제 뭔가 신도시 분위기는 나는데 아무래도 조금 외곽 지역에 있는 시골이다 보니까 확실히 사람은 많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단지도 있고요. 거의 한 천삼백 세대, 천오백칠십구 세대 정도 있었습니다. 보시면 그 초창기에 이제 하나미사가 있는데 그쪽에 이제 약간 분위기가 나가지고 한번 찍어봤고요. 지금 한창 이제 공사 현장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거의 상가주택 또는 이제 오피스 건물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포 트리아츠 일정이 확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대입이긴 한데 이 정도까지는 올리셔도 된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 올려봤고요.
군포역 바로 이제 앞에 약 팔만 평이죠. 이렇게 트리아츠가 이제 생길 예정이에요. 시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제 분양 공고가 나고 그 다음 날 이제 계약금 입금 받고 그 다음에 홍보관 개장을 동시에 한다고 하거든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십팔 일은 안양 군포 의왕, 십구 일은 서울 경기권, 이십 일은 그 외에 이제 뭐 지방권역이나 지-, 기타 지역 이렇게 입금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특이사항이 또 하나 있는데요. 트리아츠 배정업체 중에 사업자가 집주소 또는 그 준공이 안 된 건물에 사업자를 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저런 매출 조건이나 주사항이 맞으셔도 계약이 전혀 안 된다고 하시니까 그 전에 조금 맞춰서 불이익 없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다른 사항 같은 경우 제가 또 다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